안녕하세요. 오늘은 레시피 살려야 한다 두 번째 시간으로 스폰지 케이크를 그동안 실패하셨던 분들을 도와드리려고 영상을 만들었어요. 이 스폰지 케이크는 제가 영상을 올린 바로 그 당일날 5명이 따라하시고 맛있었다는 댓글을 남겨주실 정도로 정말 많은 분들이 따라하신 레시피예요. 그리고 또 제 자랑이지만은요, 따라하신 분들은 여태까지 만들었던 스폰지 케이크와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훨씬 맛있었다, 그렇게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이렇게 댓글 남겨주신 분들, 그리고 사진 찍어서 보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게 생각해요. 그리고 이분은 충격적으로 잘 됐다고 하셨는데요. 정말 기분 좋았어요. 그런데 모든 분들이 성공한 거는 아니었어요. 그런데 그 공통점을 찾아보니까 부풀어 올랐던 빵이 오븐에서 빼니까 푹 꺼졌다, 그런 말씀들을 하셨거든요. 이분들을 위해서 오늘 영상 준비했어요. 스폰지 케이크처럼 머랭이 들어가는 요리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머랭을 튼튼하게 치는 거예요. 동력이 강한 핸드믹서나 스탠드 믹서를 사용하신다면 튼튼한 머랭 만드는 거는 아주 쉬운 일이에요. 그런데 혹시 손으로 머랭을 만드실 경우에는 냉장고에서 바로 꺼낸 달걀보다는 상온에 두세 시간 이상 놔둔 달걀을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머랭은 달걀에 상처를 입혀서 그 안에 공기방울을 넣어주는 거거든요. 그리고 오븐에 구우면서 뜨거운 수증기가 공기방울을 팽창시키면서 부푸는 거예요. 그런데 달걀이 아주 신선하거나 아주 차가운 상태에는 이 단백질은 서로 응집을 해요. 너무 추우니까 서로 꼭 껴안고 있는 거예요. 그 사이를 비집고 들어가서 공기방울을 넣어주는 것보다는 따뜻한 상태에서 얘네들이 서로 느긋하게 풀어져 있을 때 공기방울을 넣어주는 게 훨씬 쉬워요. 그런데 사실 상온에 달걀을 오래 놔두면은 달걀은 상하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동력이 강한 핸드믹서를 사용하는 거, 그리고 또 한 가지 방법은 달걀을 깨트린 다음에 밀봉을 해서 냉장고 안에 2, 3일 정도 놔둔 다음에 머랭을 만드는 거예요. 아니면 좀 귀찮지만은 머랭을 만들기 전에 달걀을 따뜻한 물에 중탕을 해서 사용하시는 거예요. 여기서는 온도가 중요한 게 아니라 달걀의 단백질이 느슨한 상태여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머랭이 단단하게 쳐진 다음에 저는 여기에다가 식용유를 넣어주는데요. 다른 레시피로 만들었을 때보다 제 방법으로 했을 때 훨씬 더 맛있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케이크를 만들 때는 밀가루의 단백질인 글루텐의 발생을 최소한으로 억제해야지 돼요.
머랭은 대부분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이 수분이랑 밀가루랑 만나면은 글루텐이 많이 발생하거든요. 그 글루텐의 발생을 억제하기 위해서 밀가루를 넣기 전에 식용유를 머랭이랑 섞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식용유를 밀가루 넣기 전에 넣어주면은 스폰지 케이크 촉촉하고 아주 부드러워져요. 기존의 레시피는 밀가루를 넣은 다음에 식용유를 넣어요. 글루텐의 성질은 비교적 최근에 화학자들에 의해서 밝혀지고 있는데요. 아직 조리법에 제대로 적용이 되지는 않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제일 먼저 적용시키는 거예요. 그런데 베이킹 하시는 분들은 버터가 더 맛있으니까 식용유 대신에 버터를 사용하면 안 될까 그런 생각을 하실 텐데요. 안 돼요. 이 그림을 보시면은요, 위에 일직선으로 되어 있는 거는 포화지방산, 버터도 포화지방이잖아요. 버터는 저런 모양이에요. 그 반면 불포화지방인 식용유의 경우에는 아래에 있는 그림처럼 꺾여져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팬에 버터를 녹였을 때 보시면은요, 버터는 쫙 펼쳐져요. 그래서 예쁜 모양으로 붙이고 싶을 때는 버터를 사용하잖아요. 그 반면 식용유는 저렇게 방울방울 맺혀서 굴러다녀요. 얇게 펼쳐지지 않고 저렇게 방울 모양이 되는 이유는 저렇게 꺾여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케이크를 만들 때는 식용유 저 꺾인 사이에 달걀 사이에 있는 공기방울이 저 안에 들어가서 버틸 수 있어요. 그래서 머랭에다가 식용유를 넣으면은 머랭이 꺼지지 않는데 버터를 넣어주면은 풍선에다가 바늘을 넣어준 것처럼 공기방울을 다 터트리고 다녀요. 단독으로만 있을 때는 잘 모르겠지만은 이렇게 여러 개가 모여 있는 걸 보시면은 어떤지 아시겠죠? 식용유는 그 사이에 빈틈이 많아서 머랭이랑 잘 섞이는데 버터는 틈이 없어요. 그래서 상온에 오래 놔둬야 되는 크루아상 같은 거를 만들 때는 제과점에서는 버터 대신에 쇼트닝을 써요. 트랜스 지방은 중간에 꺾여 있기 때문에 버터보다는 훨씬 더 상온에서 모양을 잘 유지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트랜스 지방은 정말 몸에 나쁜 거예요. 몸에서 배출을 시킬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 빵이나 과자는 꼭 집에서 만들어 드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유지은님께서 저한테 이메일을 보내주셨는데요. 이분은 케이크 틀에다가 버터를 바르셨대요. 스펀지 케이크 만들 때는 버터칠은 하면 안 돼요. 이거는 바늘방석 위에 풍선 다발을 올려놓는 것 같은 거예요. 버터는 주변에 있는 머랭을 다 꺼트려 버려요. 이제 스폰지 케이크 반죽이 다 완성이 됐어요. 이제 구워주면 되는데요. 이 시점에서 폭신폭신한 스폰지 케이크의 모양을 잡아주는 재료가 뭐가 있는지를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블랙 포레스트 케이크를 만들기 위해서 만든 스폰지 케이크였어요.
잘 부풀어 올랐는데요. 오븐에서 꺼내자마자 만약에 푹 꺼졌다면은 제대로 익지가 않은 상태일 거예요. 그런데 스폰지 케이크는 식히는 과정에서 어느 정도는 거품이 꺼져요. 반죽 안에 있는 공기방울을 수증기가 팽창시켜서 부풀리는 건데 부풀리는 동안에 단백질이 굳어줘야 돼요. 그리고 수증기는 다 날아가야지 돼요. 만약에 수증기가 덜 날아갔다면은 약한 달걀 거품이 무거운 수분을 떠받치고 있는 거니까 오븐에서 꺼내자마자 푹 꺼질 수밖에 없어요. 그때는 오븐 시간을 잘 조절하셔야지 되는데요. 구수한 달걀 냄새가 나기 시작한 다음부터 5분 더 기다려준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지금 제가 만든 스펀지 케이크는 잘 익었는데 식히는 과정에서 살짝 꺼졌어요. 이때는 제가 달걀 4개 기준으로 밀가루를 90ml를 사용했거든요. 사실 저는 이 상태가 가장 좋은데 케이크 꺼졌다는 거는 단백질이 좀 모자랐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제가 스폰지 케이크 레시피에는 밀가루를 10ml를 늘려서 100ml를 넣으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좀 더 단단한 모양을 원하시면은 110ml까지 넣으셔도 된다고 제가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거든요. 그런데 110ml 이상으로는 밀가루를 넣지 않으시는 게 좋아요. 스펀지 케이크에서 밀가루는 달걀 단백질을 보완해주는 정도의 밀가루 단백질이 필요해요. 밀가루를 더 많이 넣으면은 달걀이 감당할 수 없는 무게가 돼요. 그러면 폭신폭신한 질감은 사라지고 좀 뻑뻑한 느낌의 케이크 되거든요. 그리고 반죽 자체가 무거우니까 달걀 거품만으로는 부풀지 못해서 베이킹 파우더를 넣어줘야 되는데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여태까지 힘들게 머랭 친 거는 그냥 똥개 훈련이 된 거예요. 이렇게 밀가루를 많이 넣고서 케이크를 만드시고 싶으시면은 스펀지 케이크 아닌 버터 케이크를 만들어 주세요. 제가 앞에서도 설명드렸지만은 스펀지 케이크를 부풀게 하는 원리는 달걀에 공기방울을 집어넣고 뜨거운 수증기로 하여금 이 공기방울을 팽창시키게 만드는 거예요. 이거는 수증기만으로 팽창을 시키는 거기 때문에 반죽이 아주 가벼워야지 돼요. 근데 버터나 밀가루를 많이 넣고 케이크를 만들 때는 반죽이 무거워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럴 때는 베이킹 파우더 그리고 베이킹 소다를 넣고 팽창을 시켜주는데 이때도 반죽 안에 반드시 공기방울이 있어야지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케이크를 구우실 때는요. 케이크 틀에 50% 정도까지만 채워주세요.
50%만 채워도 2단 케이크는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욕심내서 한꺼번에 3단 케이크를 만들겠다. 그래서 많은 양의 반죽을 한꺼번에 틀에 넣고서 구우면은 물론 흘러 넘칠 수도 있지만은요. 윗부분은 잘 구워졌는데 중간 부분은 수분이 아직 많이 남아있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오븐에서 꺼내면은 푹 꺼지게 돼요. 그러니까 3단 케이크 한꺼번에 구우려고 하지 마시고요. 두 번에 나눠서 구워주세요. 여태까지 실패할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 모두 커버를 했다고 생각은 하는데요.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혹시 다른 방법으로 실패하셨다면 알려주세요. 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공유, 그리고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영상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 정말 사랑해요. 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